아따, 자네 집 참말로 오랜만이네.
아이고 형님, 그래도 이 마당 공기는 그대로여유.
내가 도시에서 고생 고생해서 돈은 벌었는디 이 흙냄새는 돈으로도 못 사지.
형님, 그걸 말이라고 해유. 여기는유 그런 게 이슈. 우덜 추억이 있잖유.
근디 성공했다고 허면서도 늘 이 흙냄새가 그리웠네. 고향 흙냄새랑 동상 얼굴을 보닌께 이제야 숨이 트이는 것 같구먼.
지도 몇 년 만에 성님 얼굴 보는 게 내가 더 좋네요. 안잔해유.
그러세 한잔하세. 우리가 이렇게 둘이 마주 앉아서 탁배기 한잔 해본 게 언제던가. 이게 뭐 대단하다고. 읍내 결혼식장에서 잠깐 본 거 말고는 없지?
글게요 성님. 성님 아들 결혼식 때 보고 처음인 것 같은디유. 나는 늘 이 자리였는디 형님이 얼마나 바삐 살았겠슈. 아들 재금 내느라 고생 많았쭈.
고생은 무신 새끼 있는 부모들 다 그렇지. 자네도 바삐 살지 않았는가. 그 뜨건 여름, 추운 겨울 자네도 고생 많았네.
마주 형님, 지도 참말로 징역에도 바쁘게 살았쭈.
자네는 이 논밭 지키는 거 참말로 용어다. 이 많은 걸 다 자네 손으로 일궈냈지.
아이고, 그것이 원 고생이라고 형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허긴 지도 남들 돈 벌 때 나는 흙만 팠지유. 태풍이라도 불면 내 1년 농사 망치는 거 아니어유. 그때마다 내가 이 고생을 뭐 털어 허나 하면서 펑펑 울기도 였슈. 근디 내 땅이니께 내가 안 지키면 누가 지키겠슈.
그려 한 잔 더 하세. 고생 많았네. 고마우이.
나는 여기서 아버지 대를 이어하였지유. 고향 친구들 형님들 다 떠나는 거 볼 때마다 짜녔는 지는 아버지 두고 갈 수 없었슈.
자네 어지간히 마음 고생하고 힘들었겠구만. 혼자 많이 힘썼네. 그 힘든 걸 어찌 버텨냈는가. 대단히. 자네도 인자 앞으로 쓸쓸하게나 좀 쉬면서. 자네 나이가 얼만가. 나도 회사에서 잘릴까봐 자식들 학비 내야 한다고 남들 다 쉬는 휴일에도 일하고 쉽지 않아서.
도시 생활도 만만치 않쥬. 시골에서 농사 짓는 거나 도시에서 돈 버는 거나 둘 다 지옥 같죠. 안 그래요 성님?
나는 돈을 벌수록 불안이었어. 자식들 좋은 거 사주고 좋은 학교 보내는 것이 내 숙제 같았어. 근디 그 숙제 때문에 내 마음은 늘 바싹 말라버렸네.
에이 형님, 부모는 다 그렇죠. 다 똑같아요.
우덜 세대는 참말로 복도 지지리도 없어. 민주화도 겪었지, IMF도 겪었지. 그 힘든 과정을 다 겪었잖여.
성님, 그 힘든 과정 겪고서 나라가 이만큼 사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요즘 애들은 그걸 몰라요. 성님, 내가 요즘 제일 마음 아픈 것이 뭔지 아슈? 내 아들놈이 언젠가 나한테 아버지는 돈만 벌었지 나한테는 뭐 해줬냐고 따지는 거유. 야 진짜로. 내가 돈을 못 벌어서 지들 굶길까봐 악착같이 살았는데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하는디 그놈 눈엔 내가 돈 버는 기계였던 거유. 참말로 지는유 이게 원가 싶었어유.
그 소리 듣는 가슴이 꽉 막혀불었슈.
아이고, 자네도 그랬던가. 자네 심정 아주 잘 알지. 내가 그걸 왜 모르겠는가. 나도 딸이 시집 갈 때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것이 뭐 있냐 따지는데 가슴이 찢어졌다네.
성님 지도 농사일 때문에 학교 행사 한번 제대로 못 가봤잖여유.
딸한테는 좋은 옷, 만난 것 다 해주고 싶었는디 딸이 결혼하고 나서 집 정리를 하다 보니 앨범이 있어서 보니까 여행 가서 찍은 사진에 나만 없더라고. 나도 우리 아버지가 그래서 미워했는데 어느 틈에 나도 자식들한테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.
성님 왜 그려유? 성님이 뭘 잘못했다고. 우리 땐 다 그렇게 살아왔슈. 그게 최선이었슈.
허긴 우리는 아버지 밑에서 말도 못하고 죽으나 사나 농사짓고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쳤는데 그때는 그게 전부인 줄 알았는디 나는 지금도 뭐가 최선이고 전부인 줄 모르겠네.
성님 근디 우리 딸년이 시집가서 애 낳고 나한테 와서 아버지 제가 키워보니 아버지 마음 이제야 알것슈 였을 때 겉으론 참았는 속으론 참말로 기뻤슈. 뭐라고 해야 되는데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시대가 변했는데 지금이 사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서요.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한테 아무 말 안 해도 다 해주셨듯이 우리도 결국 말은 못했어도 저희 부모님들은 당신 맨몸으로 자식을 키웠지요. 그 마음을 딸이 알아줬으니 이제는 여한이 없네요.
자네나 나나 참말로 징원 세월 참 잘도 버텼네. 내가 도시에서 산 것이나 자네가 이 땅 지킨 것이나 둘 다 징하게 고생해서 가정을 지킨 거 아니겠나.
네 성님, 이젠 서로를 탓하지도 부러워하지도 않네요.
우리는 이제 쉴 때도 됐지. 다음에는 자네 아들 딸이랑 우리 자식들이랑 다 같이 자리 한번 만드세. 평상에 앉아서 고기도 구워 먹고 옛날에 앞마당 평상에 수박 잘라 먹고 모기 쫓아내느라 쑥 베어다가 모기뿔 피워놓고 밤하늘을 보면서 잠자던 게 생각나네.
아따 성님 그런 말씀하시는 거 보니 이제야 좀 살겄나 보네요. 하하하.
동상, 그게 뭔 대단한 거라고 사네 못 사네 그런 말을 하는가. 그때는 그것이 일상이었는디 하하하.
성님 우리 때는 흑백 TV 보고 리어카 끌 달구지 타고 다녔는데 지금은 비행기가 모여 날아가는디.
동상, 그래도 우리 때보다 자식들 세대가 일할 것도 줄어들고 더 힘들어지는 게 아니가 생각이 드네. 자네도 이제 그만 쉬게. 자식들도 우리들처럼 잘 헤쳐나가지 않겠나. 희망을 갖자고. 다음에 또 보세 일어나자고.